딱 1시간 아뿔싸 특가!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킹크랩 1kg당 59,900원 실화. 오늘 품절전 구매 시 1월 13일 화요일 도착 보장하는 택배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수년간 킹크랩과 대게를 전국 도소매 전문 유통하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지금이 본격적인 킹크랩 제철이란 사실을요. 신년 각종 모임, 기념일, 행사, 홈파티 음식 등으로 가성비가 좋은 선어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찾으시는 단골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선어자숙 킹크랩, 대게란 동해수산유통은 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유통합니다. 활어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가성비 좋은 선어 죽거나 죽으려는 갑각류 상품을 확보하여 가장 신선할 때 전용 찜기로 자숙찜 처리하여 저렴하게 공급합니다. 저희에게는 큰 손실이지만 고객님께는 역대급 킹크랩 시세로 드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이미 활어 킹크랩과 대게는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만 선어자숙 상품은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최대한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출고 가능한 선어자숙 킹크랩은 한 마리 2.5kg 로얄 사이즈부터 4.5kg 특왕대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1kg당 59,900원에 공급합니다. 단 늦으면 늦을수록 원하시는 사이즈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재구매 1 선어자숙 대게는 30kg 정도 가능합니다. 고객 후기로 증명되는 신뢰. 여기서만 주문합니다. 킹크랩 시가 믿고 사요. 러시아대게 가격 이 정도면 완전 도매급이에요. 배송 빠르고 살이 꽉 찼어요. 오랜 기간 꾸준히 믿어주신 고객님 덕분에 동해수산유통은 신뢰의 수산유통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실시간 상담은 카톡에서 동해수산유통을 검색하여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안내드립니다. 상품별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네이버 카페 오늘의 특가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할 때 더 맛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친구, 지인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행복한 2026년을 시작해보세요.